부가가치세 신고기간에 문의가 많은 프로그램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문의사항은 중간법인의 경우 전기에 입력한 데이터는 부가세 신고서에 어떻게 반영하여 신고할 수 있나요? 라는 내용입니다. 예를 들어 회사 등록에서의 회계기간이 삼 기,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인 이월 말 법인의 경우 일월과 이월 전표는 이 기, 삼월 전표는 삼 기에 입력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부가세 일 기 예정 신고를 하는 경우 삼 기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과 이월 데이터가 조회되지 않는데요. 일월, 이월 데이터까지 불러와서 일 기 예정 부가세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먼저 회사 등록 메뉴에서 기수는 삼 기, 그리고 회계 기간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변경한 뒤 부가가치세 신고서 메뉴를 실행합니다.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기능 모음의 전표 복사를 클릭하여 전기의 매입매출 전표 입력에 입력된 전표 중 일월과 이월 데이터를 체크한 뒤 전표를 복사합니다. 그리고 부가세 신고서에서 과세기간을 일 기 예정기간으로 설정한 뒤 조회를 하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과 이월 데이터까지 포함하여 데이터가 불러오게 됩니다. 이렇게 조회된 데이터는 금액이 맞는지 확인 후 부가세 신고 작업을 진행하면 됩니다. 그 다음 부가세 신고까지 완료했다면 다시 회사 등록에서 회계기간을 원래대로 변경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